저는 <clears throat> 2-2 갈릴리 커공 목장 박용숙 집사입니다. 전도의 삶을 은혜로 마치고 간증문을 쓰려 하니 감사하는 마음으로 인해서인지 저에게는 알 수 없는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아마도 세상 것으로 채움을 받아 감사했던 마음, 그 이상의 마음이었던 그것은 복음이란 단어 앞에 있게 했던 전도의 삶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한 해가 다 가도록 끝나가도록 복음 앞에 조금밖에 서 있지 못했는데 전도의 삶 공부를 통해 나의 삶이 전도할 수 있는 은혜와 믿음을 받은 시간들이 되었습니다. 정말 삶 공부가 공부로만 끝나는 것이 아닌 아직 구원받지 못한 가족과 곁에 있는 이웃, 또 소외된 영혼을 향하여 아름답게 발자국을 제가 옮기게 되었는데 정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큰아이가 초등학교 저학년 때 이곳 산본으로 이사 오게 되면서 신중하게 교회를 찾아다니던 중 호병현 담임 목사님의 첫 설교 말씀을 듣고 제 마음에 지금은 생각이 나지 어떤 말씀인지 생각이 나진 않았지만 정말 콱 제 가슴에 들어와 바로 등록을 하고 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때의 저의 모습은 나 스스로도 <laughs> 일어서지 못했던 정말 아주 아주 믿음이 연약했었는데 교회를 다니다가 안 나가는 가족들이 옆에 있는데도 권면하는 것도 없었고 안타까운 마음도 하나도 없고 전도할 생각도 전혀 그런 <laughs> 생각도 없는 정말 나 자신도 <laughs> 교회 나오기 힘들었던 저였습니다. 근데 제가 몸된 교회로 다닌 지 얼마 안 돼서 복음 때 저를 정말 변변치 못했는데 복음 때문에 제가 변하기 시작했고 복음 때문에 제가 막 점점 새로워져 가더라고요. 정말 놀라운 복음 안에 예수님의 그 사랑과 나를 향한 그 하나님의 계획을 정말 만날 수 있었기 때문에 제가 점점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늘 그 사랑이, 그 갚을 수 없는 은혜가 또 다른 영혼들에게 멈출 수 없이 흘러보낼 마음은 정말 가득했었는데 이번 전도의 삶 정말 하루에 한 영혼에게 예수님을 전하지 않으면 그날은 밥을 먹지 않겠다고 하나님과 약속을 하셨며 나가신 적이 있으신 <laughs> 전도의 삶 강사님이신 노순희 목사님의 인도 속에 저도 하나님의 뚜렷한 확신을 저도 붙들었습니다. 정말 그동안은 말로만 기도만 했었던 자리에서 또 아멘까지는 하였던 것 같은데 그 자리를 털고 제가 이제는 전도를 하며 행하는 믿음으로 조금씩 나아갔습니다. 이번 전도의 삶 <clears throat> 3개월가량 그 공부를 하면서 저희 남편이 정말 너무 좋은 아빠, 좋은 남편인데 교회만은 강팍했던 그 남편이 저희 모든 목장 식구의 귀한 섬김이 참 많았는데 이번에 그 기간에 정말 우리 목장 예배에도 나오고 목장 식구 곁에 이렇게 다가오는 이거 <clears throat> 은혜가 있었습니다. 또 전도의 삶을 하는데 우연한 만남 속에 이웃에 사는 북한에서 탈북한 새터민 주민이라는 북한 사람을 처음 만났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알도록 교회를 인도하려고 지금 계속 인도하고 섬기고 있습니다. 내 곁에 있게, 내 옆에 이렇게 있게 한 한 영혼을 그냥 지나치지 않는 마음, 이 마음을 계속 부어받아서 그 영혼을 바라보는데 목숨을 걸고 이 땅을 밟고 살아가지만 예수님을 모르고 저 영혼이 그냥 그대로 죽어 지옥으로 간다면 북한에서 생명을 걸고 탈출한 것이 얼마나 저에게는 안타깝게 보이든지 그렇지만 하나님이 주신 감동으로 그 영혼에게 계속 저는 다가가고 있습니다. 아직도 이 시대는 육의 시간만 아는 자들이 너무 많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나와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고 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이기에 만나는 영혼 한 사람 한 사람 지나치지 않고 영원한 곳에 머무는 영의 시간이 있는 천국을 알리고자 합니다. 복음을 침묵하지 않는 구원의 감격이 있기에 감사를 드리며 전도의 부담을 갖지 않으려고 합니다. 내 삶에 역사하시는 예수님만 전하는 것이기에 하나님 감동이 주신 감동으로 하려 합니다. 끝으로 제가 처음 얘기를 드리는데 오래전 하나님과 대화했던 것을 말씀드리고 마치고자 합니다. 교회가 성전 건축을 한다고 했을 때 저의 마음속에는 하나님, 우리 교회 우리 목사님이 너무 욕심이 많으신가 봐요 하고 내 생각을 하나님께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아니, 물어본 것보다 정말 목사님이 잘못하고 계시네 하고 생각했던 게 더 솔직한 것 같습니다. <laughs> 그 질문에 하나님께서는 정말 대답이 꼭 필요하셨던지 저에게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왜 건물로만 보니? 왜 너는 건물로만 보이니? 하고 말입니다. 하나님의 대답은 정말 믿음이 없던 저에게 <laughs> 하나님의 대답은 <coughs> 잃어버린 많은 영혼이 돌아올 건물이 아닌 그 돌아올 영혼에 때문에 기쁨과 눈물이 있는 아버지의 집이라고 대답을 하셨습니다. 육의 눈으로만 봤던 저는 정말 많이 부끄러웠고 뒤돌아보면 모든 것이 목사님의 말씀이 옳았던 것을 많이 체험했었는데도 불구하고 보이는 대로 생각했던 것이 너무 목사님께 죄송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정말 회개하고, 우리 목사님은 정말 영혼을 살리고 세우시려고 하나님 마음이 가득하신 분이신 것 같습니다. 제가 벌써 여기 몸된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한 지도 강산이 한 번이 번하고 또 반이 지나고 정말 있지만 늘 한결같이 사랑으로 저를 세워주신 목사님 정말 많이 존경하며 이끌어주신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혹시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못 느껴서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 있으신가요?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더 보고 싶고 정말 보고 싶으신 분들은 <laughs> 다음번 노순희 목사님의 상공부를 강추합니다. 정말 사랑이 많으시고 능력이 많고 정말 온 힘을 다해서 화요일, 수요일과 이틀을 전도의 삶을 섬겨주신 노순희 목사님께 감사드리며, 교회의 빛으로만 있지 말고 교회에서만 머무르지 말고 세상의 빛으로 살라고 하신 목사님 말씀이 계속 제 마음속에 울립니다. 이 만남의 은혜와 전도의 삶의 은혜를 채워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 드립니다.
할렐루야.